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laughs> 보시다시피 오늘 방구석은 아니고요, 명동에 와 있는데, 명동하면 유명한 거 바로 명동 교자죠. <laughs> 명동 교자가 역시 유명한 거였는데 그 명동 교자를 능가하는 <laughs> 새로운 명소가 이 근처에 있다 그래갖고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맞은편에 지금 롯데가 있고 바로 옆에 을지로 입구 옆에 있어서 여기 인구가 유동인구 되게 많은 데인데, 여기 지금 아주 멋들어진 조형물이 있고 안에 먼저 지금 들어가서 보고 계신 분들 지금 살짝 보이는데, 약간 익숙한 분들, 익숙한 얼굴들이 살짝 보이는데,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영국 갔다 왔어요.
영국 갔다 오셨죠?
또 스트리밍 좀 해주세요. <laughs> 그래,
아니 궁금한 거 있어갖고요. C타입의 안드로이드 그게 이게 어, 돼, 돼, 돼.
굳이 충전 안 되게 해놨을까요? 되죠?
고속 충전돼. 근데 초고속 충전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봐봐.
<laughs> 디테일하네. 안녕하세요.
건피디.
아, 안녕하세요. 그때 이후로 처음 뵙네.
어, 그러니까.
네, 저 엄청 비싼 저거 갖고 오셨네, tripod.
이다.
그것도 몇십, 저거 몇십만 원 아니에요?
몇십만 원밖에 안 해요?
<laughs> 일단 여기 아마 여기가 정식 입구가 될 것 같은데, 여기 정식 입구랑 조형물 쪽에도 입구가 있어서 입구가 이렇게 이 두 개의 입구가 보이고, 바로 들어오는 부분서부터 신형 맥북, 어, 신형 맥북들 쫙 이렇게 갖춰져 있는데, 사이즈가 큰 거랑 작은 거랑 바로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들 바로 비교해볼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아이맥 이렇게 딱 있고, 여기 지금 맥미니가 있고 맥프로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뭔가 공간이 살짝 비어 있단 말이죠. 살짝 비어 있는 거는 향후를 위한, 신제품을 위한 지금 자리가 아닐까. <laughs> 영국 애플 스토어에는 배열이 조금 다른데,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웃 채널에 <laughs> 이웃 채널에 영국 애플 스토어에 지금 또 재밌게도 픽업할 수 있는 이런 픽업 부스가 따로 있네요. 상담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 같은데, 내 옆에 이렇게 아이폰이 있기 때문에 사실 항상 어딜 가나 들어왔을 때 바로 잘 보이는 위치에 이렇게 아이폰이 이렇게 딱 있고, 색색깔의 아이맥들 쫙 있습니다. 모아놨을 때 이쁘긴 하더라고요. 여기가 애플의 플래그십 스토어, 대한민국의 메인이 될 것 같은데 그만한 느낌이 딱 느껴지는 게 확실히 규모가 커요. 여기서 나와서 여기 또 맥이 있고, 그 다음으로도 이 아이폰의 행렬을 보세요. 이 규모가, 이 공간의 규모가 그만큼 크다는 게 딱 보이는 지점입니다. 입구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의자가 있지 않고 여기 되게 큰, 엄청 큰 부분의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쉬면서 옆에 있는 요 애플워치, 이 애플워치 코너만 해도 지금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그 얘기 위해서.
오.
밴드를 하나 구매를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 게디트님이 원래 일 호, 이 호.
와. 또 옆에도 이렇게 또 애플워치 진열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애플워치 코너만 해도 규모가 진짜 어, 상당하다. 좀 상당하고.
실버 할까 블랙 할까?
워치 살려고요 아예?
어, 에스이요.
오, 선물 받는 건가요?
네.
아니요.
아, 지금 있으시구나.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렇게 또 몰아놓으니까 이렇게 그린 컬러하고 프로 라인의 그린 컬러하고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비교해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앞면을 봤을 때는 모르다가 뒤로 보면은 이렇게 알록달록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깔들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밝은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밝은 분위기 속에서 이 기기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무드를 느끼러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또 이거 해놓으시려고.
원래 국물 아니에요.
<laughs>
이재용이 좋아요? 팀쿡이 좋아요?
둘 다 그렇게 관심은 없어요.
솔직하시네.
네. 뭐 사셨어요?
저요. 저 십삼 프로 맥스 케이스랑 방구석 리뷰룸님 때문에 쓰고 있는 이거 맥세이프 카드.
아, 맥세이프 카드.
선물로 주려고.
저 잃어버렸어요, 얼마 전에.
아, 이거요? 영국 갔다 오셨어요?
거기서 잃어버렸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이야. 저 사십오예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사십오인데
원하시는 밴드 종류라든지 컬러감을 먼저 한번 조합해 보실 수 있는 거거든요.
갖다 주셨어요. 잘 맞네요. 그럼 이걸로 사겠습니다.
이걸로 해드릴게요.
아, 예, 예.
준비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오면은 손목을 재고 측정이 된다고 해갖고 온 김에 그것도 살짝 한번.
네, 여기 맞으시죠?
네, 제가 의외로 손목은 애기 손목이에요.
애기 손목. 오케이, 좋아요. 지금 옷 사이즈로 나오거든요.
아.
제가 옷 사이즈로 한번.
평소에도 오를 차긴 했었는데 아, 오가 맞긴 맞네요. 역시 또 공식으로 또 수치가 정해졌습니다. 와, 이 층도 거의 밑에 진짜 똑같이 엄청 넓네. 엄청 넓은 게 하나 더 있는데.
안녕하세요. 새로운 애플 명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My name is Patrick Scherb and I'm the Market Director for Apple Retail in Northeast and Southeast Asia. Together with my wonderful team, we're looking forward to welcome you all and helping you from this Saturday, April ninth.
보드룸이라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애플 명동의 비즈니스 팀이 창업가나 개발자나 혹은 중소기업 비즈니스 고객들을 대상으로 교육이나 컨설팅을 제공하게 됩니다. 포럼에서는 Today at Apple 세션을 저희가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소중한 마음을 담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세션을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볼 수 있는 오늘 Today at Apple 세션이 있네.
어, 거든요. 그게 디지털 메시지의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손쉽게 전달할 수 있는 게 두 번 만에 봄꽃이 채색이 됩니다. 여기서 더 원하시면 제가 사용하는 인데요.
또로롱. 또로롱.
지니의 모습이 굉장히 커다랗게 화면에 나왔어요.
어, 사진도 찍어갖고 바로 그냥
네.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서
짜잔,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됐고 펜으로
진짜 그 질감 살아있는 거를 선호하는 모양이라고 하시면 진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나중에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된 이미지가 있으면 가장 하이라이트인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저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바로 여기서 여러분의 일상이 즐거워질 수 있도록 세븐틴의 신곡 달링을 활용한 GarageBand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애플뮤직에서 저희 신곡 달링의 공간 음향 버전도 꼭 함께 즐겨주세요. 세븐틴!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또 미디어로 와갖고 넓은 공간을 먼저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에 참 의의가 있었는데, 참고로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 에어태그뿐만 아니라 바로 애플티비와 함께 컨트롤러도 여기서 아까 살려고 했던 거 지금 살려고 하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 돈 쓸 시간입니다. <laughs> 밴드 사시려고?
출시할 때부터 계속 쓴 거거든요, 이거. 안 바꾸고.
어...
근데 그림도 나쁘진 않은데 약간 좀 아, 바꾼 것 같은 느낌이 안 나.
그거 이제 좀 차분해갖고 화려하게 가보세요. 화려한 인생을 보여줘야죠. <laughs>
저요?
구매 완료했습니다. 돈 썼다고 <laughs> 알려주고 있는데. 빨리 다양한 신제품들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즐거운 애플 명동 마치겠습니다. 안녕.